안녕하세요. Ianai 유저가이드의 김동현입니다. 오늘은 회계의 가장 기초인 분개 입력을 설명드립니다. 분개 입력은 모든 재무거래를 시간순으로 최초 기록하는 단계로 거래의 날짜, 금액, 계정, 설명을 남겨 총 계정 원장과 재무제표로 이어지게 합니다. 회계를 다뤄보신 분들이라면 아시다시피 분개 입력의 가장 기초는 복식부기 원칙입니다. 모든 거래는 차변과 대변이 동시에 기록되며 차변의 합계가 대변의 합계와 같아야 항상 일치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자산이나 비용은 차변에서 증가하며 부채, 자본, 수익은 대변에서 증가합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장부가 맞지 않으므로 저장이 불가하거나 오류로 표시됩니다. 또한 문서번호, 첨부, 메모로 감사 추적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회사의 계정 체계와 기간 마감, 세무 정책이 반영될수록 데이터의 정확도와 보고 일관성이 높아지며 무엇을 어느 계정에 기록할지에 대한 회계 담당자 정책 설정이 특히 중요합니다. 보시는 스크린에서와 같이 저희 IanaiERP 시스템에서는 분개를 회계 pane에서 액세스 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몇 개의 분개를 제가 입력을 해보았는데요. 오늘은 분개 입력을 어떻게 입력을 하는지, 또 어디서 입력한 분개를 볼 수 있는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새로 추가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간단히 새로 추가를 눌러주시면 오늘 날짜에 맞춰서 분개 번호가 자동으로 생성되게 됩니다. 나중에도 보여드리겠지만 수기로 분개 입력을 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앞서 뭐 입고나 뭐 판매, 제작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분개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것들이 있으니 계정 과목에서 한 번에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라인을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 아래 보시다시피 계정, 차변, 대변, 설명, 그리고 어느 부서에서 해당 입력이 이루어졌는지를 간단하게 입력하시면 손쉽게 수기로 분개를 입력할 수 있으십니다. 계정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IanaiERP 시스템에 혹은 제 이제 데모에 되어 있는 모든 계정들이 나오게 됩니다. 분개 입력은 계정의 종류와 상관없이 모든 계정을 입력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혹은 만들고 싶으시다면 위쪽에 Create 버튼을 누르셔서 계정을 추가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그럼 오늘은 예시로 계정 1번에서 차변에 100불 정도가 발생을 했고 그리고 계정 3번에서 대변에 100불이 이루어졌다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핵심은 복식부기 원칙인데요. 예를 들어 대변에 아무것도 입력을 하지 않고 그냥 두 개의 계정만 입력을 하시게 된다면 저장을 하셨을 시에 오류가 생기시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류와 같이 차변 합계와 대변 합계가 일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대변도 똑같은 금액인 100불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직관적인 보심을 원하신다면 설명 쪽에 어떤 계정으로 어떤 목적으로 차변 혹은 대변이 이용되었는지를 추가해 주시면 더 손쉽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부서 클릭에서는 어느 부서에서 해당 계정의 사용이 이루어졌는지 혹은 계정의 수입이 이루어졌는지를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장 후 닫기를 누르신다면 지금 가장 신규 분개 번호였던 journal 6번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 두 개의 계정에 지금 저희가 차변과 대변을 입력을 했는데요. 계정 1번과 계정 3번. 이 부분을 어디서 보실 수 있으시냐면 계정 과목으로 가시게 되면 지금 시스템에 있는 모든 계정 이름 그리고 계정 타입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분개 입력을 통해서 계정 1번과 계정 3번에 대한 입력을 진행하였는데요. 여기 계정 과목에 오셔서 계정 1번을 누르시게 된다면 방금 전 저널 6번을 통해서 계정 1번에 amount 100불이 입력이 됐다라는 부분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계정 3번으로 가시게 되면 똑같이 이제 분개를 통해서 차변이었던 마이너스 100불이 amount로 입력이 되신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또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 계정들이 수기로 분개를 입력을 해서 기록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function들, 즉 제조, 구매, 판매, 배송, 반품에서 생성하는 분개 번호도 자동으로 입력하는 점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계정 생성을 했을 당시에 오프닝 밸런스, 즉 초기 밸런스, 잔액 금액을 제가 500불로 설정을 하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시스템적인 코드를 따와서 이 chart of accounts, 즉 계정 과목에 반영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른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undeposited fund에 가시게 되면은 뭐 결제를 통해서 8월 18일부터 이루어졌던 결제 과목에 대한 amount도 입력이 되어 있고 수기, 여기 number journaling number에 따라서 또 수기로 분개가 처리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드리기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른 회계 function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